저는 군인공제 하잖아요. 군인이니까. 군인공제는 저는 이제 복무를 십 년도 안 했고 그 공제에 들어가 있는 돈도 사실 많이 없었어요. 제가 재테크 시작한 지가 이 년밖에 안 됐으니까 그전에는 공제에 끌어다가 결혼 자금으로 쓰고 공제에 끌어다가 뭐 차나 사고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안에 돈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최소 금액만 하고 있어요. 공제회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최소 금액만.
일단은 공제는 일단 복리지 않습니까? 굴러가는 큰 돈은 안 하고 <clears throat> 일단 빨리 시작하는 게 시간을 늘릴 수 있는 복리를 더 늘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최소한의 저도 금액만 지금 하고 있는데 우상향 된다. 서른 살에 다른 데 갔다가 정년을 빨리 받고 다시 또 공무원에 한 십 년 정도.
계속 할 수 있어요? 아니면 못하죠.
네, 뭐
그러면은 시간이 딱 한정되어 있네요. 한 팔 년 정도로.
그게 당장은 또 아니어서 음. 또 안 하기는 또 뭐하고 해서 일단 하고.
만약에 저라면은 팔 년이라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 공제회라면 큰 금액 안 할 것 같아요. 결국엔 시간이 중요하잖아요. 근데 팔 년이 딱 정해져 있으면 복리가 극대화될 수가 없어요. 우리가 뭐 백 세 인생이라고 하고 뭐 여러분들 한 백이십 세까지 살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만약에 이 복리를 지금 시작해가지고 거의 백 년까지도 적용시킬 수 있는 거예요. 크게 보면 십 년은 뭐 기본인 것 같고, 그러면 팔십 년 적용시킬 수 있는 복리인데 팔 년밖에 적용을 못한다. 그러면 그렇게 저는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가능하다면 팔십 년을 다 복리를 적용시킬 수 있는 걸 찾을 것 같아요.